이 세상의 것, 우리의 것으로는 우리의 수치를 가릴 수 없고 오직 주님으로부터만 우리가 가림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이 의식이 우리에게 생긴다면 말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우리의 행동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주님이 바로 그렇게 해주고 싶으셔서 지금 오셔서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그 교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고, 오늘 이 시대 우리 대구평강교회 성도들의 마음의 문을 지금 두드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. 왜요? 우리 안에 들어오고 싶으셔서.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불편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, 우리를 부담스럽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, 우리 안에 지금 이 중심에 지금 쓰러져 있는 그 십자가를 다시 세워 놓으시려고, 우리를 그렇게 다시 새롭게 하시려고, 우리를 회복시키시려고 지금 우리에게 오셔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. 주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. 주님의 그 두드리심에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?